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아, 청년부 이거밖에 안 됩니까? More. We pray. 다시 한 번 더 주님만을 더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만을 찬송합니다. More, more. 내가 주님을 더 기뻐하기 원합니다. We pray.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Because of Jesus. 다시 한 번 더. I'm gonna swim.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I'm gonna swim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y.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y. 이번에는 춤 한번 출까요? 주님 앞에서. I'm gonna dance tonight. I'm gonna dance tonight. I'm gonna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서 춤을. I'm gonna dance tonight. I'm gonna dance tonight. I'm gonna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y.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y. I'm gonna jump tonight. Jump tonight. I'm gonna jump tonight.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다시 한 번 더 무릎 관절을 일으켜서 주님 앞에 jump, jump tonight. I'm gonna jump tonight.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y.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y, we praise you. We praise you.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다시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우리 한번 속삭이듯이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다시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할렐루야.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 우리를 덮습니다. 할렐루야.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다시 한번 나갈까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우리를 덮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충만하게 덮게 하소서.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우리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나는 영원히 춤추리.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할렐루야. 우리가 주의 자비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뛰놀겠습니다. 오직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움직이는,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성전을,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경배하리. 아멘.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아멘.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우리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다시 한번 찬양하십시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으. 아멘. 그날을 원하네. 나의 노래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주님만을 경배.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나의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높이겠습니다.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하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아멘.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그는 위대하신 다시 한 번 더, 그는 위대하신 왕. 아멘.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듣기 전에 한번 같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또 학업을 하는 그 곳곳에서 혹은 일을 하는 곳에서 가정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주님의 교회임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주님 높임 받으시고 우리가 살아있는 하나님을 그 삶 곳곳 곳곳에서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열방 가운데 살아있는 주님의 교회답게 살아가고 우리의 그 영향력이 세상 곳곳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은혜를 충만히 부으시고 내가 주님 안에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인도받아 주시고 온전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와 날마다 함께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삼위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선 모든 곳 가운데서 주님을 높이고 내가 선 모든 곳 가운데서 주님의 이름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소원합니다. 부족한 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 가운데 내가 하나님 부끄럽지 아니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기뻐하는 자로 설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내가 선 모든 곳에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오늘 기쁨으로 이 예배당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도 인사하면서 서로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사하시는 중 혹시 가지신 휴대폰이 소리로 되어 있다면 온전한 예배를 위해 진동이나 전원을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임례 찬송 부르며 삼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